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언련티비의 김백입니다. 공언련이 오늘 발표한 공정언론에 대한 모니터 보고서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공언련의 이홍렬 공정방송 감시팀장 나와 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주에도 모니터 보고서 작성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케이비에스 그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들이 편파 왜곡 논란에서 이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이제 최경영의 최강 시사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습니다.
지, 진행자인 이제 최경영 기자가 지난주 방송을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비에스를 사직했습니다만은 마지막까지 편파 왜곡 방송을 한 것으로 이렇게 지적이 됐습니다.
네.
어, 확인되지 않는 루머를 사실인 것처럼 단정하고 이를 근거로 여당의 혁신위원회 구성을 조롱하듯이 이렇게 방송했다고 하는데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이제 임명이 돼서 지금 이제 아주 그 많은 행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어, 근데 혁신위원들을 구성하기가 이제 고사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 어려움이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혁신위원장부터 이제 그 정치 이 초년병이잖아요. 쉽게 말하면.
네네네.
음, 아, 이분이 오셔서 혁신위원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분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알려진 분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외국인이고. 그러니까 이제 혁신위 구성이 어려워지고 뭔가 참신한 인물을 이제 그 이 선임해야 되겠다 하는 고심을 하고 있으니까 이 방송에 나와서 패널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 이다도시 혹시 아느냐?
네. 네.
이다도시. 그 이다도시도 그 국민의힘 혁신위원으로 거론되고 있다.
네. 네. 근데 실제로는 이다도시는 어, 이번에 혁신위원회 선정이 안 됐죠?
안 돼 있고요.
네.
전혀 이제 사실 공개적으로 거론된 적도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 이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한 장윤선 전 오마이뉴스 기자가 이제 국민의힘 혁신위 구성을 얘기하면서 지금 이다도시라는 사람이 그 혁신위원으로 그 이 검토되고 있다는 설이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 뭐 구체적인 어떤 진짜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뭐 아무도 안 한다고 하니까 뭔가 새로운 그림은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최경영 진행자가 이제 그러는 거죠.
네.
무슨 근거가 있겠습니까?
예.
최경영 거의 케이비에스의 아침마당 아니냐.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희화화시키는 거죠.
아, 혁신위원회가 아, 적임자가 없으니까 그냥 그 눈길을 끄는 어, 뭐 그 연예인 비슷한 외국인들을 어, 임명해서 그냥 그 주의를 끌려고만 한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혁신위 구성이 이제 인선이 어려움이 하나가 있고 고사하니까.
네.
두 번째는 뭔가 좀 이 신선한 얼굴을 찾다 보니까 또 적절한 사람이 없으니 인요한에 이어서 그냥 얼굴이 알려진 외국인.
네. 네.
그게 혁신위의 구성 자체를 좀 희화화시키고 혁신위 구성을 좀 조롱하듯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한 것이죠.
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장윤선 기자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침마장 스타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당이 혁신을 해야 되는데 일종의 연예인 화장하는 식으로 분칠하는 식으로 접근하고 있다.
예.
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예.
네.
근데 진짜 그런 식의 발언은 이다도시에 대한 진짜 명예훼손 같아요. 이다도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 우리나라에 귀화한 프랑스인 아닙니까?
네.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인가에 귀화를, 귀화를 해서 어, 방송인으로 활약한 최초의 인물인데 이분이 혁신위원으로 선정이 됐다고 하더라도 정말 뭐 그 이 손색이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한 인물을 이렇게 그냥 그 폄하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그러면 이 패널이 이 이다도시의 그 혁신위원서를 얘기하려고 하면 무슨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근데 근거라고 밝힌 것이 취재원으로 밝힌 것이 후배들로부터 들었다.
네.
후배 기자들로부터 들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근거가 전혀 확인되지 않은 루머를 가지고 마치 사실인 것처럼 방송을 함으로써 혁신위 구성을 아주 조롱한 이런 방송 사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아, 정부 여당의 불리한 내용을 또 이 그 확대 재생산하는 그런 나쁜 습관이 여기서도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엠비씨 그 신장식의 뉴스 하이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에서도 이제 이다도시 혁신, 어, 위원서를 확대 재생산해서 방송했다고 하던데 이것도 어떤 내용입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그 전날 그 최경영의 최강 시사에서 그 장윤선 전 오마이뉴스 기자가 아, 이다도시 혁신위원 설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걸 다시 이제 그 엠비씨의 그 신장식의 뉴스 하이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진행자 신장식이가 그 말을 다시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니 케이비에스 최경영의 그 최강 시사에서 장윤선 전 기자가 이다도시 혁신위원설 얘기를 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 같이 나와 있던 그 변호사 한 명이 아, 그래요?
예.
아, 혁신적이네요. 이렇게 맞장구를 칩니다, 또.
네, 네.
그걸 들은 청취자들은 대단히 아주 긍정적으로 검토되고 있구나.
예.
이렇게 이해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근거는 전혀 없는 거예요.
예.
후배 기자들부터 들었다.
음.
이것이 전부인 거죠.
네.
근데 마침 또 뭐 어떻게 그 이 맨 처음에 이 말을 한 장본인이 이 방송을 들었는지 방송 도중에 카톡을 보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신장식 진행자가 아니 지금 장윤선 전 기자가 나한테 카톡이 왔는데 카톡을 보냈는데 이다도시 그 이 혁신위원설은 그냥 정치권에 떠도는 그 농담조로 나온 얘기를 전한 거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럼 방송에 나와서 그냥 그 시중에 떠도는 얘기를 그냥 잡단 수준에서 한다.
네.
이거는 방송에 출연한 사람들의 기본이 안 갖춰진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본인이 전하긴 했지만 진지하게 그 이 신장식의 뉴스하이킥 이 프로그램에서 안 다뤄줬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 이 사석에서나 할 수 있을 만한 이런 얘기들을 마치 방송에 나와서 어, 신뢰할 수 있을, 있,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예. 네. 예.
근데 그러고 나서 웃으면서 또 넘깁니다.
아하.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다도시 혁신위원설 얘기한 그, 그 패널이 전화를 해서 사실이 아니다.
예. 음.
떠도는 얘기를 그냥 내가 했을 뿐이다.
음, 오마이뉴스의 장윤선 기자가 이제 그 카톡을 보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당연히 이제 그 진행자가 아, 이거는 잘못된 거고 정중하게 사과를 하는 것이 기본이고 상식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뭐 전혀 <laughs> 그런 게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하면 맨 처음에 케이비에스에 나온 그 이제 그 패널, 그 좌파 성향의 패널이 확인되지 않은 루머와 같은 얘기를 가지고 이제 하나의 얘기를 터뜨리면 이거를 듣고 이제 타 방송에서 또 이제 다시 소개하고 그러면서 어 결국 그 내용을 알고 보면 국민의힘 혁신위원 구성을 아주 희화화시키는 이런 방송 내용을 버젓이 하고 있는 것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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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우리가 이제 앞서서 이제 최경영의 이제 최, 케이비에스 최강시사 진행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만은 최경영 기자는 케이비에스에 재직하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한번 케이비에스를 그만둬서 뉴스타파라고 하는 그 인터넷 매체를 만들었다가 이제 그, 그 또 그, 그 이천십팔 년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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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김의철 사, 양, 양승동 사장이 에, 사장이 됐을 때 다시 케이비에스에 와서 이 뉴스를 진행하지 않았나요?
양승동. 그러니까 이제 사실 케이비에스라는 조직에 있다가 그만두고 어 이제 좌파 성향의 탐사보도 뉴스라고 하는 인터넷 매체라고 하는 뉴스타파에 가서 근무를 하다가 다시 이제 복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아마 거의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겁니다.
그게, 네, 케이비에스 같은 그런 직장에서 직장을 자의로 그만뒀는데 다시 또, 어, 그 특별한 이유 없이 복직시킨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얘기 안 되는 거죠.
네. 잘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때 그 양승동 사장이 취임하면서 이제 그냥 슬며시 들어오는 거죠.
예.
복직을 하는 거죠. 그 뒤에 이제 그 여러 사람이 이제 아침 프로그램 진행을 맡다가 최경영 기자가 진행을 맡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지난주까지 했으니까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했으니까 이, 삼, 거의 삼 년 가까이 한 겁니다.
네.
이 년 한 팔 개월 정도.
네. 네.
이 년 팔 개월 정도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많은 논란이 있었죠.
예.
가장 그 최근에 그 사례 중에 하나를 꼽아보면 이제 많은 정치인들이 이제 초-, 출연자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
나오면 그 정치인 중에는 뭐 국민의힘 소속 의원도 있고 또 민주당 소속 의원도 있고, 어, 있는데 특히 민주당 쪽의 의원들이나 패널이 나오면 아주 이 친숙하게 대담을 잘 진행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라든지 그쪽 그 우파, 어, 인사들이 나오면 마치 그 대들듯이 싸우듯이 공격적으로 질문을 하고 막 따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파, 보수파 인사들. 네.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그, 어, 시월 구일 날입니다. 이달 초에, 어, 이제 민주당 인사가 그 출연했을 때는 차분하게 진행하다가 이정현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출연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강서구청 보궐선거에 대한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이정현 전 수석하고 얼굴을 붉히면서 아주 고성을 지르면서 방송 진행을 하는 거죠.
네. 했었죠. 그, 그 내용은 이제 우리가, 어, 또 한번 다룬 바가 있었고요.
예. 네.
그러니까, 어, 이번에 이제 최경영 기자가 케이비에스를 다시 그만두면서 한 것도 방송의 독립성이 지켜지지 않기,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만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은 그야말로 자신들이 하는 것은 공정하고, 아, 그, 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은 아, 불공정하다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이제 확증 편향에 아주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죠.
네네.
공정성이 지켜지지 않을 것을 염려해서 그만뒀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는 공정성을 잘 지켰느냐 하는 얘기죠.
그렇죠.
그야말로 그 케이비에스의 많은 그 전현직 그 동료들과 얘기를 해보면 그야말로 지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최근까지의 편파 왜곡의 사례를 찾아보기 힘들 만큼 심했다 하는 것이 뭐 이구동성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 이제 다른 주제로 넘어가서요. 그 군 복무 도중에 이제 사망할 경우에 이제 유족들에게 이제 유자료를 이제 지급할 수 있도록 이제 그 관련법 개정이 이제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그런데 이제 엠비씨 신장식의 이제 뉴스 하이킥이라고 하는 이런 프로그램에서 이와 관련한 가짜 뉴스로 청취자를 선동했다.
네.
이런 어, 보고서 내용이 있는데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아니, 말만 그렇게 했을 뿐 전혀 추진하지 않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짜뉴스를 방송에서 버젓이 하는 거지요.
네. 국가배상법 개정안이죠.
그렇습니다.
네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군에 가서 이제 그 이제 사고를 당했을 때 그 이제 유족들이 연금을 받습니다.
네.
연금을 받는데 이제 본인 과실이 아니고 국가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뭐 사망을 했다거나 다쳤을 때 그 연금 외에 위자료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지금까지는 이중으로 배상하는 것이 이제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 연금뿐 아니라 위자료도 받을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난 오월에 한동훈 장관이 법을 바꾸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자기도 신장식도 그거를 보면서 박수를 쳤다는 거죠.
네.
근데 최근에, 최근에 홍일병 유족이 그 이제 시월 십삼일 날 법원에 소송이 있었는데 법원으로부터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냈는데 자기 졌다는 거지요.
네. 네, 네.
아니, 장관이 이 군 복무 중에 유족이 사망했을 경우에 위자료를 분명히 준다고 했는데, 음. 아니 법원에서 판결이 일 심에서 졌으니 이거 거짓으로 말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음. 근데 지금 법이 그냥 뭐 말한다고 개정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이 개정 과정 중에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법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까지에는 법은 국회에서 만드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정부에서도 이제 정부 주도로 국회로 넘겨서 입법을 할 수도 있고, 또 국회의원들이 이제 의원 입법으로 해서 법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근데 정부에서 법을 만들려고 하면 물론 이제 국회에서 의원 입법으로 법을 만들려고 해도 여러 절차들이 있습니다.
네.
관계부처의 의견도 들어야 되고 또 법제처의 의견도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국무회의 거쳐서 대통령의 재가가 나야만이 국회로 넘어가서 이제 의결 절차를 또 밟죠.
네.
그러면 소위를 거쳐서 이제 본회의 상정까지 되는 데까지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오월 달에 말해놓고 지난주에 판결에서 유족이 졌다고 하는 걸 갖고 한동훈 장관이 얘기한 것이 다 거짓이다.
음. 음.
이렇게 이제 몰아붙이는 거지요.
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진행자가 말을 하느냐면 아주 엄하게 그 꾸짖는 듯이 얘기 방송을 합니다.
네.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렇게 네. 얘기합니다. 자, 진행자가 이럽니다. 지난 오월 한동훈 장관이 국가배상법 개정을 약속해서 박수를 받았고 저 역시 박수를 쳤다.
예.
이렇게 말하고, 그런데 열흘 전인 시월 십삼일 홍일병 유족들은 국가에 대한 위자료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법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습니다.
진짜 팩트를 왜곡한 거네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국회가 게으름을 피웠을까요?
예.
아니요. 한 장관이 법안을 발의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홍일병 유족은 패소한 겁니다. 사람들은 자식 잃은 부모의 비판을 자신의 인기몰이, 셀럽놀이의 수단으로 써먹는지 표리부동, 양두구육, 인면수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건 명백한 팩트가 사실이 아닌 게 있네요. 예?
그러니까요.
예.
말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네, 네.
근데 그 법무부가 그러니까 이제 바로 그 이 해명을 했죠.
해명을 했겠죠. 네.
그래서 아니 오월 달에 입법 예고를 했고 그 뒤에 관련 절차를 밟고 있고 마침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곧 국회에 제출할 것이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진행자는 마치 법무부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이제 팩트를 예, 가짜로, 가짜 뉴스를 말하는 것이죠.
네.
근데 이 법안에 보면 부칙으로 이제 지금 그 법원에 계류 중인 사건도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부칙에 넣어놨습니다.
<laughs> 아하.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일 심 판결 아닙니까?
네.
지난주 판결이.
네.
그러니까 이 심, 삼 심이 앞으로 있으면 당연히 그 홍일병 유족들이 배상을 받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홍일병 가족들이 배상을 받으려면 이제 이제 법안이 어, 그 국회에 넘어가면 바로 이 국회의원들이 빨리 통과시키면 뭐 큰 문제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편파 왜곡하면은 이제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도 이제 예외가 아닌데요. 아, 국민의힘 용산구 의원이었던 이제 금, 김선영 의원이라는 분이 국민의당을 탈당해서 민주당 입당 의사를 이렇게 밝혔다고 하는데, 이제 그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가 이제 김선영 의원을 출연시켜서 일방적인 주장을 하도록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은, 어, 어떤 겁니까?
그 이제 이태원 참사 일주기가 있었기 때문에 아, 시의적으로 이제 아, 사람들이 관심이 좀 있었죠.
네. 네.
근데 이 가운데 관심을 끌 수 있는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무슨 뉴스냐면 용산구 의회 의원 한 명이 정부 여당의 그 이태원 참사 대응이 잘못됐다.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면서 국민의힘을 탈당하겠다.
예.
그러면서 민주당에 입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지난주입니다.
네.
자, 그 당사자를 이제 주진우 라이브에서 불러서 방송을 합니다.
네.
방송을 하면서 이 당사자가 이제 그 김선영 의원이 어, 당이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다.
음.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말이죠. 그 정부의 태도, 구청의 태도, 또 수동적으로 움직이는 자신에 대해서 많이 부끄러웠다.
음.
그래서 어, 이 당의 대응에 실망해서 어, 탈당을 결심했다. 이렇게 밝힙니다.
네.
자, 요 얘기만 방송을 쭉 하는 거죠. 그래서 고뇌에 찬 결심.
예. 음.
어, 이제 이런 취지로 쭉 방송을 하는데, 사실은 이 김선영 의원이 이 이태원 참사의 대응 부실을 이 문제 삼아서 탈당을 했다고 말을 했지만, 실제로 용산구 의회에서 이태원 참사 특위를 구성해서 이제 여러 차례 회의를 했는데, 지난해 십이월부터 쭉 회의를 했는데 일곱 차례 회의를 했지만 세 번만 출석을 했습니다.
음. 예. 네.
불과 세 번만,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네. 아니, 진짜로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어, 생각하고 있다면 정말로 회의가 열릴 때마다 참석을 해서, 어, 자신의 의견을 관철하는 것이 의원의 본분인데 그렇지 못하, 못했으면서 지금 뭐 그 국민의힘만을 탓하는 것은 좀 그 어폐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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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진행자라고 하면 이런 질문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야 이제 청취자가 객관적으로 그 상황을 이해하지 않겠습니까?
예.
게다가 이제 용산구 의회 의원이면은 그 국민의힘 소속이었으니까 그 일정액의 당비를 내야 됩니다.
네.
근데 일 년 이상 당비를 내지 않아서 이게 징계 대상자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징계 심의를 회피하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탈당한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데도 마치 용산에 실망하고 또 국민의힘에 희망이 없어서 마치 탈당한 것처럼 일방적인 본인의 주장만 장시간 이렇게 이제 미화하듯 방송을 하고 국민의힘 측이나 이런 쪽의 반박 인터뷰나 반론은 전혀 방송하지 않은 것이죠.
음. 음. 네, 그것도 공정성이 어긋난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네.
아, 이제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 대통령실에 이제 김승희 이제 의전비서관이 자녀 학폭 문제로 이제 아, 사표를 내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근데 이와 관련해서 엠비씨 김종배 시선 집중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김종배 씨가 출연자인, 어, 김영호 민주당 의원이 어, 사표를 내서 수리된 것을 비판하고 나섰지, 아, 나섰는데요.
네. 네. 네.
이것도 진짜 억지 논리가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 김영호 의원의 주장은 뭐냐면 김승희 의전 비서관이 자녀 학폭 문제로 이제 사표를 냈고 사표가 바로 수리되니까 아니 이게 사표를 수리하면 감찰을 못하니까 꼬리 자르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비난을 공격을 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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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일에 사표를 안 냈으면 또 안 냈다고 하, 비난, 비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면 냈다고 안 내면 안 냈다고 무조건적으로 비판을 하겠다고 하는 프레임을 딱 짜놓고 거기에 맞추는 거지요.
음. 네.
자, 그러면 아, 김승희 의전비서관의 자녀의 학폭 문제는 사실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일으킬 만한 사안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위공직자로서 그 물의를 일으켰기 때문에 사표를 냈고 대통령으로서 바로 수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자녀 학폭의 어떤 사실관계는 그 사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이제 가려지겠죠.
그렇죠.
근데 이게 본인의 어떤 그 관련된 과실과 직결되는 부분이 아니고 자녀의 학폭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표 여부와 관련 없이 감찰 여부와 관련 없이 자녀의 학폭 문제를 사실관계가 감찰로 밝혀질 만한 사안이 아니죠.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치 사표를 받아서 꼬리 자르기 한 듯이 꼬리 자르기를 했듯이 이렇게 이제 비난을 하고 나선 겁니다.
음. 네. 김승희 의전비서관이 그 업무상 어, 무슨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뭐 감찰을 한 뒤에 사표를 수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지만 이 자녀 문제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뭐 조사한다는 것이 어, 좀 어려운 점이 있고 사실 그거는 그 교육청이나 어, 학교 측에서 이렇게 조사하는 것이 맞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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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굳이 그 이런 개연성이 있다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고위공직자의 지위를 악용해서 그 지위를 이용해서 자녀 학폭을 뭐 감쌌다거나 어, 뭐 다른 뭐 사안에 뭐 사안이 밝혀지면 혹시 모르겠지만 이거야말로 이제 전혀 그거와 관련 없는 것으로 지금까지 알려져 있고 그런 사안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사표를 받았기 때문에 꼬리 자르기.
네. 네.
이런 프레임 속에서 이제 무조건적인 그 비판, 공격, 어, 이런 그 방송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아, 그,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그 우리가 모니터 보고서에 나타난 내용은 일반 뭐 시청자들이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참 잡아내기 어려운 점이 참 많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그 모니터를 하는 우리 모니터 요원들이 전부 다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뉴스에 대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걸 세세히 어, 보면서 또 다른 그 예전에 어, 방송 행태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이런 편파 왜곡을 어, 가려내는 일인데, 이게 쉽지 않은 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 주에도, 이번 주에도 아주 매 눈으로 좀 아주 세밀하게 보셔서 좋은 모니터 보고서를 어, 만들어 주시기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